자, 22번. 자, 밑줄 친 부분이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뭐냐라고 했죠? 자, 이런 문장 풀어보니까 이런 문장, 아, 귀찮아. 그지? 왜냐면 다 읽어봐야 돼. 짜증나. 근데 대상이라는 건 항상 뭐다? 품사가 대명사로 나오기 때문에 이 대명사는 선행사인 뭐가 있다? 명사를 주되게 찾아봐야 된다. 그랬죠? 자, 한번 봅시다. 그래서 Mom decided to marry dad. 엄마가 아빠하고 결혼하려고 했을 때 her father didn't like him. 할아버지가 좋아하지 않았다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자, 문장에서 우리가 보니까 he에다 다 동그라미 쳐놨는데 이 문장에서는 he라는 사람이 dad라는 거하고 동그라미 her father 하고 대상이 두 개가 나왔죠. 그럼 이거 father이냐 뭔가를 찾아야 된다는 거지. 첫 번째 문장 보세요. He had no background to speak of. 말할 만한 어떠한 배경도 별로 없었다. 누가? 아빠였지. He. 그 다음에 두 번째, he was soulmate. 자, 엄마는 알았어요. She and he. 자기와 그 남편이, 남편이니까 누구야? 아빠죠? 아빠가 soulmate. 정신적으로 교감이 상당히 오고 갔다. 여자가 더 사랑했네. 이런 결혼을 해야 돼요. <laughs> 아니다? 남자가 더 사랑하는 결혼을 해야 되는가? 잘 모르겠어. 둘 다 사랑하면 좋겠지? 자, 그 다음에 rest of her life with him. 자, nothing was gonna stop. 아무것도 nothing gonna stop her. 엄마를 멈추게 할 수 없었어요. From spending the last of her life. 자, with him. 아빠하고 그녀의 삶을 나머지 여생을 보내는데 아무것도 장애물이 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여기도 아빠의 내용이었고. 마지막 저 4번 보니까 이런 문장들에 좀 우리가 포인트를 하나 가져보면 좋겠어. 왜냐하면 이건 대상의 문제가 두 개가 대상이 다 나왔지, 선행사가. 그지? 일반적인 우리가 1회, 2회 문제 풀 때는 대상이 나오면서 새로운 대상이 나오면서 그 뒤에 이 대명사가 이 앞에 대명사를 지칭하는 경우가 많았죠. 근데 이것은 대상을 다 줘놓고도 불구하고 봐봐. So she get married. 자, 그래서 아빠와 결혼했고 settled in the Millerton. 밀러턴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my father decide. 아빠가 결정했습니다. 내 아빠가 he could put up with the dad. 아빠를 받아들이기로. 자, 봐. Grandfather가 다시 나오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대상이 있지. 이게 만약에 여러분이 해석이 좀 안 되거나 좀 늦을 때는 이런 걸 골라라고. 앞에 대상이 두 번째 대상이 다시 나오면서 바로 다음에 나오는 대명사. 이게 지칭어에서는 많이 답인 경우가 높더라 이거지. 알겠어요? 오케이. 참고해 놓으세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더라. 그래서 4번. 자, 그 다음에 5번도 아빠의 내용이었죠. 알겠지? 답 찾아가기는 쉬운 문장이었고 문법상 보자. 자, Mom decided to marry dad. 아빠하고 결혼하기를 결정했다. Decide는 무슨 동사다? 타동사인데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지. 그래서 자, to marry가 나왔고요. marry는 무슨 동사? 타동사. 그래서 dad라는 게 바로 나와야 되지. marry도 마찬가지 중요하고요. decide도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have no background to speak of. 자, 내세울 만한 배경이 없더라. 집안이 내세울 만한 게 없었어요. 그죠? Speak of, speak of, 말할 만한 백그라운드지. 이렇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인데 이 형용사적인 용법은 이 여기 앞에 명사를 뒤로 가져가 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랬을 때 백그라운드를 말하다 말 안 되죠. 자, of가 필요하다. 무슨 동사기 때문에? 자동사기 때문에. 타동사면 그렇지 않다 이거지. 자, 이걸 모르는 사람은 어디 편을 펴보면 아냐면 to부정사 편을 우리 문법책을 펴보면 선생님이 자, 다 설명해 놨어요. 그래서 to부정사 편 가장 기본 편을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Mom had told me라는 것은 삽입구니까 the important thing이 주어죠. 중요한 것은 that 이하다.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that는 명사절 that라고 보시면 돼. 뒷문장이 어떻다? 완벽하다. 자, stop 목적어 from ing는 앞문장에서 설명했어요. stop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자, 멈추게 하다. 멈추지 못하게 하다. 그녀가 자, 시간을 보내는 것을, 나머지 여생을 보내는 것을 멈추게 하지 못했다. 어떠한 것도 nothing이죠. 그 다음에 get married. 여기서 get married 같은 경우는 get은 무슨 동사야? 여기서 자, 이형식 동사죠. 그래서 get and go 했지? get and go에 get married, get dark, get married. 자, 그래서 형용사 보어가 나왔는데 자, 수동태형이죠. married. 자, put up with는 그냥 우리가 받아들이세요. 알겠죠? Put up with 받아들이다. Put up with도 그냥 받아들이고 뜻도 받아들이시고, 알겠지? 특별한 문장은 없었고 하나 더 외운다면 boarding house라는 거. 여러분들이 boarding house 외워놓으면 다음에 어떻게? 여행 갈 때 좋겠죠. Boarding house 찾아서 가면 좀 더 싼 집으로 갈 수 있으니까. 알겠지?